아니, 김정은 만세는 해도 되는데 니들이 생각하는 그런 내란을 선전선동하는 거면 안 되는 거야? 내 영상도 이거 멀지 않아서 민주파출소에다가 신고하겠네? 해봐라 이 개새끼들아. 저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지금도 별 관심이 없고 그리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전한길 강사의 부정선거가 있다라는 주장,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을 고발하는 영상을 보면서 제가 중립기어가 부러졌습니다. 이 민주당 새끼들은 진짜 안 돼요. 이 국민들 25만 원 퍼주자 하면서 빨갱이 공약, 이 포퓰리즘 남발해가지고 그지들이나 부자들이나 똑같은 한 표지 이지랄 떨면서 지들 좋아하는 이 저소득층 그지들 이 개밥이나 퍼주면서 이 그지들한테 표 받아보려고 지들한테 투표 안 하는 세금 많이 내는 사람한테는 세부담 뒤지게 짊어지게 만들고, 이 그지들이 쪽수가 많으니까 그지들한테 표 한번 받아보려고 부자들 괴롭히는, 세금 많이 내는 사람들 괴롭히는 이런 공약을 펼치면서 누구한테 줄대야 되는지도 모르고 북한 좋아하고 중국 좋아하고 친하게 지내야 되는 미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가까이 지내려고 하면은 매국노라고 친일파라고 비판하고 배척하고 싫어하고 그지랄하면서 뭐 방사능 오염수 방류하고 어쩌고 저쩌고 그지랄 개지랄 떨더니 지금 뭐 스시 잘만 처먹고 꽃게 잘만 처먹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선전선동을 지들이 그렇게 좋아하고 잘해요. 그리고 자기들이랑 의견이 다르면은 지금 전한길 강사 봐봐요. 자기랑 의견이 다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누가 빨갱이 정당 아니랄까봐 그냥 다 그냥 자기들이랑 의견 다르면 묵살해버리고 이 새끼들 입 막으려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비열하게 다 동원하는 거야. 법이 권력의 편에 서서 작동을 하니까 눈깔에 뵈는 게 없어요, 이 새끼들이. 시민들이 지들이랑 다른 이야기를 하고 지들한테 불편한 이야기를 한다는 이유만으로 국민들이 하는 이야기를 가짜뉴스라고 말을 하고 자기랑 의견이 다른 국민들이 하는 얘기는 다 가짜뉴스야. 그리고 지들한테 쓴소리 하는 거를 가지고 극우 세력이라고 치부해버리고 내가 하는 이런 얘기도 극우 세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상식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극우 세력이냐고. 갤럽 리얼미터 여론조사 같은 경우도 지들 마음에 안 든다고 지들 입맛에 안 맞는다고 틀린 여론조사다, 가짜 여론조사다, 조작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선관위에다가 고발을 하고 고소를 하고 민주파출소 만들어다가 제보해달라 그러고 시민들 입 막으려고 서로 감시하게 만들고 제보하라고 독려하면서 그냥 아무나 그냥 고소고발 남발하고 법이 지들 편이니까, 법이 강자의 편이고 승자의 편이니까 지들이 다수당 됐다고 그냥 지들이랑 의견이 다르거나 마음에 안 들면은 다 탄핵시켜버려. 뭐 윤석열의 국무총리에 뭐시기에 뭐시기에 다 탄핵하다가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탄핵당할 거예요. 아니 지들이 그랬잖아. 카톡도 함부로 하지 말라는 식으로 검열하겠다는 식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이걸 국힘이 슬로건으로 내밀면서 그 현수막을 걸어가지고 카톡 민주당이 이재명의 민주당이 카톡을 검열하겠대요 이렇게 하면서 현수막을 걸어버리니까 그것도 선관위에다가 고발했더라고. 그런 뉴스가 나오더라는 거야. 국힘이랑 대화를 해가지고 현수막을 철거해달라, 나 정말 뭐 쪽스럽고 창피스럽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야. 왜냐면 법이 지들 편에 드니까 판사들이 정치 판사 하고 있으니까 대화할 필요도 없어. 재명이가 일단 내일 감옥에 갈지 모레 감옥에 갈지 모르거든. 그러니까 빨리빨리 속전속결로 하자 이거야. 언제 폭탄이 터질지 몰라. 속전속결로 빨리 다 탄핵시켜버리자 이거야. 그냥 일단 싸다김밥 가면 어때요? 김밥을 먼저 주문 넣고 라볶이를 시킬지 라면을 시킬지 고민을 하잖아. 그렇듯이 이 새끼들은 탄핵 먼저 주문을 넣어. 탄핵 먼저 주문 넣으면 안 돼? 다시 탄핵, 탄핵, 탄핵 하다가 고소 고발 남발하면서 이제 스타트를 끊는 거지. 다음 메뉴, 다음 메뉴. 쪽수가 많으니까 대화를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지금. 대가리가 많은 쪽이 정의고 선이니까 다수결로 하자. 다수결이 올바르니까 다수결로 하자 이거야. 그냥 일단 투표로 대화하자 이거야. 이걸 누가 뽑아준 거야 이런 개새끼들을. 아, 이런 민주당 개새끼들을 누가 뽑아줬냐고. 아니 집단으로 다수결로 소수 의견 다 묵살해버리고 점령군 행세하고 있는 거야 지금. 정의는 승자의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어? 그러면서 자기들이 논리고 상식이라 이거야. 다수의 폭거라는 단어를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 지들이 천년만년 다수당을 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걸로 보여. 재명이는 지가 이미 임금이고 상왕이야. 그 시중 대형은행장 6명을 모아다 놓고서 벌써 군기를 잡고 있어. 니들 내 말 잘 들어라. 지금 이런 꼬라지를 보면 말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니까. 이 안경제비 그 재명이 눈가를 봐봐. 눈에 도끼가 서려 있어. 장난 아니야. 지금 사람 잡아먹게 생겼다니까? 삼청교육대 있었으면 재명이가 이미 그냥 드글드글하게 100만 명, 200만 명 다 삼청교육대 보냈어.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 진짜. 투표 잘해야 된다고 이제. 이 눈가를 베는 게 없어요 지금. 안경이 잘못됐거나 이 시력이 이상하거나 녹내장이나 백내장이 낀 거야 재명이 눈에 지금. 저는 윤석열을 싫어해요. 별로 안 좋아한다고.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민주당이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 전체주의, 독재주의자 이런 이재명은 아 절대 안 될 것 같아. 절대 안 될 것 같다고. 이 이재명에게 이 대한민국의 권력이 넘어가는 걸 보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요, 이거보다 더 심하면 더 심하지 덜 하지는 않을 거야. 이게 국민의 저항권을 이게 발휘를 해야 돼 내가 보기에는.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 독재주의자, 전체주의자, 히틀러 나치 지옥문이 열릴 것이기 때문에 아 그냥 윤석열 계엄군의 나라에서 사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는 않다. 윤석열이 정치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이재명의 그 전체주의 나치 독일보다는 정치 못하는 나라 못 다스리는 윤석열의 나라에 사는 게 아 내가 훨씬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 아 왜 그러냐면 표현의 자유도 있고 일상에 큰 변화도 없고 그냥 그쪽이 차라리 나을 것 같거든요. 표현의 자유는 있잖아 기본적으로. 윤석열이 뭐 줄리 이야기하고 마이클 잭슨 닮은 여인 뭐 이거 노래 부른다고 해가지고 고소 고발을 하진 않잖아. 내 거 카톡을 뒤져보진 않잖아 성열이 형이. 마이클 잭슨을 닮은 여인, 마이클 잭슨을 닮은 여인 이거 노래 부른다고 해가지고 성열이 형이 나를 고발하고 그러진 않는다는 거야. 근데 뭐 찌재명이라고 이렇게 뭐 영상을 올리고 이제 이러면은 그거는 바로 재명이가 고소 고발을 해버리고 그리고 그건 바로 유튜브에서 영상을 내려버려요. 아니 지금 해도 너무하잖아. 솔직히 너무하지 않아?
아니, 전한길 강사 때문에 내가 이 영상을 찍는 건데 전한길 강사가 맞는 말을 했든 틀린 말을 했든 자기가 찾아보고 분석하고 공부해본 결과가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선거 조작이고 투표 조작이고 여론 조작이라고 보이나 봐. 그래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그냥 하는 거야. 자유로운 거잖아, 유튜브라는 거는. 그리고 자기 이야기 그냥 편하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정치적인 목소리도 낼 수 있는 거잖아. 일반 시민이 자기 목소리도 낼 수 있고 자기가 생각하는 바에 대해서 주장하는 바에 대해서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자유민주주의 국가 아니냐고. 이게 고발해야 될 상황이고 고소해야 될 상황이고 영상을 내려야 되는 그런 사안이에요? 아니, 니들이 좋아하는 유시민이 그랬잖아. 민주당 니들이 좋아하는 유시민이 그랬다고. 뭐라 그랬냐면 국가보안법을 폐지해야 된다. 김정일 만세, 김정은 만세를 외칠 수 있는 표현의 자유가 있다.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광화문 한복판에서 김정은 만세라고 외치면은 그 사람을 또라이라고 생각을 하지 누가 선전 선동을 당하냐? 이렇게 이야기한 게 유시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보안법이 없어져도 된다고 하더만 거짓 뉴스 가짜 선동을 해도 누가 그거를 정상적인 시민이 넘어가냐고. 그렇기 때문에 국가보안법은 없어져도 된다고 하더만 정상적인 시민들은 그 정도 분별한 능력은 있고 국가보안법은 폐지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시민들을 국민들을 그 정도로밖에 생각하지 않으세요? 뭐 이지랄하더만. 그런 민주당 니들이 국가보안법도 없어져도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니들이 니들의 논리대로라면 가짜 뉴스든 선전 선동을 하든 내란을 선동하더라도 분별력 있는 국민들이 알아서 선전이고 선동이고 가짜뉴스고 판단을 할 수 있지 않겠어? 니들이 국가보안법을 없애라는 그런 논리대로라면? 그런 표현의 자유를 지켜줘야 되고 존중해줘야 되는 거잖아. 지금 국민들을 개 조수로 보고 호구로 보고 있네? 아니, 김정은 만세하는 사람이 바보고 멍청하기 때문에 국가보안법 없애도 된다며. 국가보안법이 있어야 될 만큼 그렇게 국민을 바보고 어리석게 그렇게 보냐며. 자기들이 알아서 한다고. 아니, 김정은 만세는 해도 되는데 니들이 생각하는 그런 내란을 선전선동하는 거면 안 되는 거야? 내 영상도 이거 멀지 않아서 민주파출소에다가 신고하겠네? 해봐라 이 개새끼들아.